되는데, 모래를 최대한 얇게, 모래를 거의 안 친다는 느낌으로, 공만 걷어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야 되는데요. 스윙의 궤도를 into out으로, 옆에서 옆으로 스윙을 최대한 플랫한 스윙을 해줌으로써 공만 걷어칠 수 있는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한번 쳐볼게요.
샤.
샤.
붙었는데요?
저 깔끔한 컨택 좋았네요.
이야.
네.
페어웨이 벙커에서는 모래를 많이 떠내지 않고 공만 살짝 걷어치는 느낌으로 인아웃 궤도의 스윙을 해주세요. 깔끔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세 번째 방법으로는 한 클럽을 길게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이유는 저희가 첫 번째 방법에서 제가 설명했듯이 스탠스를 최대한 넓게 하고 발을 모래 속에 묻었잖아요. 발을 모래 속에 묻었다는 것은 하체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때문이잖아요. 많은 비거리를 낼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10m 정도 더 거리가 나가게끔 한 클럽을 더 잡아줌으로써 벙커를 쉽게 탈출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방법으로 과도한 로테이션을 하지 않기입니다. 과도한 손목에 로테이션이 있게 되면은 너무 탑핑성 또 너무 많은 롤이 생기기 때문에 많은 탄도를 확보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들어 올리고 다운스윙, 임팩트 맞으면서 클럽 페이스가 내 가슴과 같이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많은 탄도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쳐볼게요.
페어웨이 벙커에서는 과도한 손목 로테이션보다는 임팩트 후 클럽 페이스와 상체가 자연스럽게 열리는 느낌을 줘야 탄도 확보가 쉬워집니다.
아까 프로님께서 벙커에 발을 좀 묻는다고 말씀하셨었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그 묻은 모래 양만큼 클럽 길이도 좀 짧게 잡는 건 어떨까요?
아, 정확한 표현입니다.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최대한 공만 약간 탑핑성의 공을 치셔야 공이 앞으로 전진할 수 있기 때문에 발을 모래 속에 묻은 다음에 클럽을 짧게 잡음으로써 공과 내 몸의 간격을 더 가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공만 걷어칠 수 있는 스윙을 할 수 있을 겁니다.
네, 사실 이 벙커에서는 뒷땅보다는 탑핑의 리스크가 좀 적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
맞아요. 근데 저는 이 셋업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벙커에 들어갔을 때 말씀하셨던 발을 모래에 묻고 클럽을 짧게 잡고 말고 또 혹시 신경을 쓰면 좋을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네, 그린사이드 벙커에 빠지게 되면 공을 띄우는 쪽에 목표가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럴 때는 오픈 스탠스를 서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오픈 스탠스를 취하고 셋업 때 손목의 위치를 많이 낮게 하잖아요.
네네.
그럼으로써 클럽 페이스를 많이 오픈했다가 바운스 느낌으로 들어가는데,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손목의 각도를 조금 더 세워줍니다. 손목의 각도를 좀 더 세워줌으로써 스윙의 궤도 플레인을 조금 더 inside to 다시 인사이드로 가져감으로써 손목의 각도를 조금 더 세워주는 편이에요.
맞아요. 저도 저 방법을 가끔 쓰거든요. 전 무조건 페어웨이 벙커 빠졌을 때 머리를 절대 숙이지 않아요.
네. 아, 그렇죠.
머리를 턱을 무조건 도도하게 들고요.
네네.
손목을 절대 낮추지 않거든요.
네네.
그러면 아무래도 두껍게 맞는 샷을 조금 방지할 수 있더라고요. 네.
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네 가지 연습 방법 꼭 사용해 보시고요. 페어웨이 벙커에서 멋지게 탈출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
페어웨이 벙커 탈출, 이렇게 해보세요. 먼저 스탠스는 넓게, 발은 깊게 묻어줍니다. 하체의 움직임이 절제되면서 거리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클럽은 평소보다 한 클럽 길게 잡아주세요. 어드레스 시 손목의 각도를 조금 더 세우고 인아웃 궤도로 쓸어치는 느낌의 스윙을 해줍니다. 과도한 로테이션보다는 임팩트 후 상체가 클럽 페이스와 함께 열리듯이 스윙해주면 안정적인 탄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